나훔서 1장. 이것은 엘고스 사람 나훔이니네 외가 형벌을 받을 것을 내다보고 쓴 묵시록이다.주는 질투하시며 원수를 갚으시는 하나님이시다.주는 원수를 갚으시고 진노하시되 당신을 거스르는 자에게 원수를 갚으시며 당신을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하신다.주는 좀처럼 노하지 않으시고 권능도 한없이 많으시지만. 주는 절대로 죄를 벌하지 않은 채 내버려 두지는 않으신다. 회오리바람과 폭풍은 당신이 다니시는 길이요, 구름은 발 밑에 서 있는 먼지이다. 주께서는 바다를 꾸짖어 말리시고 모든 강을 말리신다. 바산과 갈멜의 숲이 시들며 레바논의 꽃이 이운다. 주 앞에서 산들은 진동하고 언덕들은 녹아내린다. 그의 앞에서 땅은 뒤집히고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은 곤두박질한다. 주께서 진노하실 때 누가 감히 버틸 수 있으며 주께서 분노를 터뜨리실 때 누가 감히 견딜 수 있으랴. 주의 진노가 불같이 쏟아지면 바위가 주 앞에서 산산조각 난다. 주는 선하심으로 환난을 당할 때 피할 피난처가 되신다. 주께 피하는 사람은 주께서 보살펴 주시지만 내 눈에는 범람하는 홍수로 쓸어 버리시고 원수들을 흑암 속으로 던지신다. 그들이 아무리 줄을 거역하여 음모를 꾸며도 주께서는 그들을 단번에 없애 버리실 것이니 두 번까지 수고하지도 않으실 것이다. 그들은 가시 덤불처럼 엉클어지고 술고래처럼 고라 떨어져서 마른 건물처럼 다타 버릴 것이다. 주를 거역하며 음모를 꾸미는 자, 흉악한 일을 부추기는 자가 바로 너 니누에에게서 나오지 않았느냐. 나 주가 말한다. 그들의 힘이 막강하고 수가 많을지라도 잘려서 없어지고 말 것이다. 비록 내가 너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더 괴롭히지 않겠다. 나 이제 너에게서 그들의 멍해를 꺾어버리고 너를 묶은 사슬을 끊겠다. 주께서 너를 두고 명하신 것이 있다. 너에게서는 이제 내 이름을 이을 자손이 나지 않을 것이다. 내 산당에서 새겨 만든 신상과 부어 만든 우상을 다 부숴버리며, 내가 쓸모없게 되었으니 내가 이제 내 무덤을 파 놓겠다. 보아라, 좋은 소식을 전하는 사람, 평화를 알리는 사람이 산을 넘어서 달려온다. 유다야, 내 절기를 지키고 내 서원을 갚아라. 악한 자들이 완전히 사라졌으니 다시는 너를 치러오지 못한다. 2장 침략군이 너를 치러 올라왔다. 성을 지켜보려무나 길을 지켜보려무나 허리를 질끈 동이고 있는 힘을 다하여 막아보려무나. 약탈자들이 야곱과 이스라엘을 약탈하고 포도나무 가지를 없애버렸지만 주께서 야곱의 영광을 회복시키시며 이스라엘의 영광을 회복시키실 것이다. 적군들은 붉은 방패를 들고 자주색 군복을 입었다. 병거가 대열을 지어올 때그 철갑이 불꽃처럼 번쩍이고 노송나무 창이 물결친다. 병거들이 질풍처럼 거리를 휩쓸고 광장에서 이리저리 달리니 그 모양이 횃불 같고 빠르기가 번개 같다. 정의 부대를 앞세웠으나 거꾸러지면서도 돌격한다. 벼락같이 성벽에 들이닥쳐 성벽 부수는 장치를 설치한다. 마침내 강의 수문이 터지고 왕궁이 휩쓸려서 떠내려간다. 왕후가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가고 신녀들이 비둘기처럼 구슬피 울면서 가슴을 치는 것은 정해진 일이다. 니느웨는 생길 때로부터 물이 가득 찬 연못처럼 주민이 가득하였으나 이제 모두 허겁지겁 달아나니 멈추어라 멈추어라 하고 소리를 치나 뒤돌아보는 사람이 없다. 은을 털어라 금을 털어라 얼마든지 쌓여 있다. 온갖 진귀한 보물이 많기도 하구나. 털리고 털려서 빈털터리가 되었다. 떨리는 가슴, 후들거리는 무릎, 끊어질 것같이 아픈 허리, 하얗게 질린 얼굴들. 그 사자들의 굴이 어디 있느냐? 사자들이 그 새끼들을 먹이던 곳이 어디 있느냐? 수사자와 암사자와 새끼 사자가 겁 없이 드나들던 그곳이 어디 있느냐? 수사자가 새끼에게 먹이를 넉넉히 먹이려고 숱하게 죽이더니 암컷에게도 많이 먹이려고 먹이를 많이도 죽이더니 사냥하여 온 것으로 바위굴을 가득 채우고 잡아온 먹이로 사자굴을 가득 채우더니 내가 너를 치겠다 나 만군의 주의 말이다 내 병거를 불살라서 연규와 함께 사라지게 하겠다 너의 새끼 사자들은 칼을 맞고 죽을 것이다 이 세상에 내 먹이를 남겨놓지 않겠다. 내가 보낸 전령의 전갈이 다시는 들리지 않을 것이다. 3장 너는 망한다. 피의 도성 거짓말과 강포가 가득하며 노략질을 그치지 않는 도성 찢어지는 듯한 말채찍 소리 요란하게 울리는 병거 바퀴소리 말이 달려온다. 병거가 굴러온다. 기병대가 습격하여 온다. 칼에 불이 난다. 창은 번개처럼 번쩍인다. 때 죽음, 높게 쌓인 시체더미, 셀 수도 없는 시체. 사람이 시체더미에 걸려서 넘어진다. 이것은 내가 창녀가 되어서 음행을 일삼고 마술을 써서 사람을 홀린 탓이다. 음행으로 문 나라를 홀리고 마술로 문 민족을 꾀었기 때문이다. 이제 내가 너를 치겠다. 나 만군의 주가 선언한다. 내가 내 치마를 내 얼굴 위로 걷어올려서 내 벌거벗은 것을 문 나라가 보게 하고 내 부끄러운 곳을 문 왕국이 보게 하겠다. 오물을 너에게 던져서 너를 부끄럽게 하고 구경거리가 되게 하겠다. 너를 보는 사람마다 니네 외가 망하였다만 누가 그를 애도하랴 하면서 너를 피하여 달아나니 너를 위로할 자들을 내가 어디에서 찾아올 수 있겠느냐. 내가 태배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나의 강 옆에 자리 잡은 태배 강물에 둘러싸여 그 큰물이 방어벽이 되고 그 큰물이 성벽이 된그 성읍. 에티오피아와 이집트가 얼마든지 힘이 되어 주고 굿과 리비아가 도와주었다. 그러나 그러한 성읍의 주민도 사로잡혀가고 포로가 되어서 끌려갔다. 어린 아이들은 길거리 모퉁이 모퉁이에서 나둥그라져서 죽고 귀족들은 제비 뽑혀서 잡혀가고 모든 제도자가 사슬에 묶여서 끌려갔다. 너 또한 술에 취해서 갈팡질팡하고 원수를 피하여 숨을 곳을 찾아 허둥지둥 할 것이다. 내 모든 요새가 무화과처럼 떨어질 것이다. 흔들기만 하면 먹을 이의 입에 떨어지는 처음 익은 무화과처럼 될 것이다. 내 군인들을 보아라. 그들은 모두 여자들이다. 밀어닥치는 대적들 앞에서 내 땅의 성문들은 모두 열리고 빗장은 불에 타버렸다. 이제 에워 쌓일 터이니 물이나 길어두려무나. 너의 의세를 탄탄하게 해두어야 할 것이니 수렁 속으로 들어가서 진흙을 짓니개고 벽돌을 찍어내려무나 느치가 풀을 먹어 치우듯이 거기에서 불이 너를 삼킬 것이고 칼이 너를 뱉 것이다 느치처럼 불어나 보려무나 메뚜기처럼 불어나 보려무나 내가 상인들을 하늘의 별보다 더 많게 하였으나 느치가 땅을 황폐하게 하고 날아가듯이 그들이 날아가고 말 것이다. 너의 수비대가 메뚜기 떼처럼 많고 너의 관리들이 느치처럼 많아도 추울 때에는 울타리에 붙어 있다가 해가 떠오르면 날아가고 많은 메뚜기 떼처럼 어디론가 멀리 날아가고 말 것이다. 아시리아의 왕아 내 목자들이 다 죽고 내 귀족들이 영영 잠들었구나. 내 백성이 이산저산으로 흩어졌으나 다시 모을 사람이 없구나. 내 상처는 고칠 길이 없고 내 부상은 치명적이다. 내 소식을 듣는 이들마다 내가 망한 것을 보고 기뻐서 손뼉을 친다. 너의 계속되는 학대를 받지 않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느냐. 아멘.